6월 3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25장 32절부터 35절입니다. 사무엘상 25장 32절부터 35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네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면 밝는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멘. 지혜자의 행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어저께는 미련한 자의 행실, 오늘은 지혜자의 행실. 어저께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나발. 여러분, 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을 좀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발. 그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나발같이 어리석은 그런 삶을 살면 안 되겠구나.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다가 우리가 좀 지혜롭지 못한 그런 행동을 하거나 그런 판단을 할 때에 아, 나발이 그랬지, 나발이 그렇게 했지, 이런 걸 떠올리면은 우리가 또 은혜가 됩니다. 또 깨달음이 있습니다. 누구라 그랬어요? 나발, 나발, 나발.
자, 오늘은 그의 부인 아비가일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남편 나발과는 달리 이 아비가일은 아주 지혜로운, 이 아비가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렸던 그런 지혜로운 장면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윗이 나발에게 음식을 요구를 했습니다. 지금 다윗은 이런 광야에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사울의 어떤 추격을 피해 있으면서 요새 같은 데서 이렇게 숨어서 또 피해서 지내는데, 문제는 먹을 것이에요. 다윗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약 600명의 사람들이 지금 다윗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하루 동안 먹는 그 양만 해도 엄청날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발에게 지금 음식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발은 양이 3,000마리요, 또 염소가 1,000마리요, 그러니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특별히 다윗이 은혜를 베풀어 주었던 사람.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우리가 많은 양을 요구해도 나발은 응할 것이다. 왜? 은혜가 엄청나니까. 그러니까는 600명을 위해서 뭐 양 몇십 마리 잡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다윗이 그러한 요청을 했을 때 나발은 한마디로 거절을 합니다. 내가 왜 줘? 미쳤어? 저 쫓기는 사람들에게 내가 뭐하러 줘? 지혜롭지 못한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화가 잔뜩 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계획은 뭐냐면 저 나발을 완전히 멸절을 시켜버리자. 나발에 속한 가족들, 자녀들, 후손들, 일하는 사람들, 가축들 모두를 지금 완전히 멸절을 시켜버리자는 것이에요. 다윗이 화가 잔뜩 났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오늘의 지혜로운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지혜로운 두 사람을 이제 살펴보는데, 먼저 한 사람은 다윗의 부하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그 군사 중에 한 명이, 야, 이거 사태 심각해지겠다. 이거 잘못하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 같아. 그리고 우리 다윗 장군에게 있어서 이거 명성에 먹칠이 될 것이 분명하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다윗이 지금 노발대발하고 지금 군사를 이끌고 지금 가려고 하는 그 찰나에 이 다윗의 군사 중 한 명의 사람이 몰래 가서 이 다윗의 계획을 전합니다. 잘못하면 당신네 모든 가족이 멸절을 당할 것 같소.
큰일 납니다. 어서 대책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소. 그리고 전달을 하고 돌아오게 되죠. 이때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다윗을 찾아오게 됩니다. 먹을 것을 준비를 합니다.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떡, 포도주, 양고기, 볶은 곡식, 건포도, 무화과 이런 음식을 잔뜩 싸가지고 다윗을 지금 만나러 가는 것이에요. 지금 다윗은 600명의 군사를 지금 데리고 쳐들어오고, 그리고 아비가일은 음식을 잔뜩 싸들고 다윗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둘이 만나게 됩니다. 이때 지혜로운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선처를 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 전에 있는 말씀이지만 새번역에 있는 그 말씀에 대략 이런 말이에요. 주님께서 장군께 약속하신 대로 온갖 좋은 일을 모두 베푸셔서 앞으로 장군님을, 장군님이라고 이렇게 호칭을 합니다. 장군님을 앞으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만약에 장군님께서 앞으로 그 명성에 먹칠을 하게 되면은 크게 후회하실 것입니다. 우리와 같은 작은 가문 하나 멸절하는 것이야 뭐가 그렇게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마는 앞으로 장군님이 왕위에 오르실 때에 크게 문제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후회하실 일이 없도록 마음을 누그러뜨리시기 바랍니다. 화가 나실만 하지만은 여기서 멈추시고 마음을 좀 누그러뜨리시고 우리를 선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에요. 이 아비가일이, 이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이 우리 같은 사람 때문에 왕이 되실 분이 앞으로 명성에 누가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때는 크게 후회하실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 때문에. 그러니 화를 좀 누그러뜨리시고 선처해 주십시오. 선처해 주십시오. 지금 다윗이 화가 잔뜩 나서 완전히 이 나발의 가족들을 멸절시키러 가는 이 중간에 아비가일이 중재자로 나서게 되어서 다윗의 마음이 누그러뜨린 거예요. 이 화가 잔뜩 날 때는요, 정말 물불 안 가리고 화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럴 땐 누군가가 중재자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뭔가 큰일 납니다. 어떤 사람은요, 막 그냥 집에 있는 물건들 다 부숴버리고, 어떤 사람은 그냥 집을 불태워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 화를 누그러뜨리질 못해가지고.
옛날에도 그래요. 아버지가 화가 잔뜩 났습니다. 자식이 사고치고 돌아와서 그냥 매를 들고 그냥 완전히 죽일 태세로 자식에게 달겨드는데 그때 중재자 누가 나타납니까? 엄마. 엄마가 아버지 그냥 감싸 안고 나를 때리세요. 나를 때리세요. 화를 좀 참으세요. 얘를 좀 한 번만 좀 봐주세요. 그러면서 엄마가 중재를 하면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그래도 화가 좀 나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버지의 화가 누그러지는 모습을 한두 번씩은 다 경험을 했을 겁니다. 어머니가 훌륭한 중재자 역할을 한 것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뭔가 큰일 나죠. 오늘 이 아비가일이 중재자로 나서지 않았으면은 이 나발의 가족은 완전히 멸문지화를 당하고 맙니다. 이 아비가일이 지혜로운 여인이기에 망정이지, 만약에 그 다윗의 그 군사 하나가 와서 얘기를 해도 아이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그러고 말거나, 에이 설마 그렇게 우리를 죽이게 하겠어? 쳐들어오겠어? 자기도 쫓기는 그런 몸인데, 그런 마음을 먹었으면은 아무 준비도 안 했으면은 정말 큰일 날 뻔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아비가일은 훌륭한 지혜자였어요. 잘 지혜를 가지고 다윗을 설득해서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가질 수 있냐 이거예요. 그럼 그 지혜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어떻게 하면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어요? 성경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을 잘 섬기면은 지혜로워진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면 거기에서 지혜가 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는 내가 얻는 것이 아니고 내가 갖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아비가일처럼 여러분도 지혜롭길 바랍니다. 그것은 어디서 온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즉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믿음 생활 잘하고 제대로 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을 통해서 지혜로운 그런 삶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이 세상 살다 보면은 위기의 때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에 여러분의 지혜를 발휘해서 그 위기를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 또 교회, 또 사회 여러 가지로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여러분의 지혜를 통해서 교회와 가정과 사회가 아름다워지고 또 원만하게 잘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지혜를 가지고 여러분 하루를 출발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지혜로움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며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